이제 우리 오후 말씀을 계속 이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바가 말솜씨가 좋은지 아니면은 이 뭔가 참 연설을 잘하는지 이 선동을 해서 이스라엘의 많은 무리들을 이끌고 이제 어느 한 성으로 도망을 했습니다. 요압이 이제 그 세바가 숨어들은 그 성을 찾아내 가지고 갔습니다. 그래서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다가 토성을 쌓고 세바가 숨은, 숨어들은 그 성을 헐고자 했습니다. 이 한 성읍을 점령하기 위해서 또 토성을 쌓았다 말입니다. 그만큼 이 세바가 지금 위협적입니다. 이걸 그냥 살려두었다가는 또 다윗이 이제 그 몰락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이 세바이기 때문에 어쨌든 온 힘을 다해서 이 세바를 지금 잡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 성읍에 한 지혜로운 여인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압을 가까이 오게 해서 그 여인이 요압하고 이제 대화를 하지요. 이 여인이 하는 말이 뭡니까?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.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? 이게 여인이 요압을 설득하면서 하는 말입니다. 나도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에 하나이다. 근데 왜 이 성을 삼키고자 하는가? 당신의 마음과 다윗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다 하나인데 어떻게 이러한 성을 삼키려 하느냐. 아마 여인이 그 세바의 정체를 모를 수도 있습니다. 세바는 이 성에 이제 숨어 들어갈 때에 자신이 어떻게 해서 이곳까지 왔으며 무엇 때문에 쫓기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겠지요. 어쨌든 이 여인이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뭡니까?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다윗의 정책에 따르고 있고 따를 마음이 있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싸워야 되는가라는 말을 하죠. 요압이 뭐라고 말합니까? 그게 아니다. 이 성을 삼키거나 멸하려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. 그러나 여인이 볼 때는 굉장히 지금 위협적이고 이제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입니다. 뭔가 나서지 않으면 요압 손에 의해서 이 성은 함락되고 말 것이다. 자, 그래서 요압이 설명을 합니다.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. 여인은 지금 다윗의 군대가 왜 이곳에 와서 위협을 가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습니다. 세바에게 속았거나 세바가 말을 하지 않았거나 그래서 이유를 모르고 있죠. 그런데 요압이 하는 말을 듣고서야 지금 다윗의 군대, 요압의 군대가 왜 자기가 머물고 있는 이 성을 위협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? 너희가 그만 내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 여인이 뭐라 합니까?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. 그렇게 말합니다. 자, 여인은 이 성을 살릴 수 있는 비결을 알았지. 뭐만 하면 된다? 지금 이 성에 숨어든 세바라는 사람만 내어주게 되면 요압은 물러갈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결국은 이 위협은 누구 때문입니까? 세바 때문입니다. 너무 단순하지요? 여기에 무슨 복잡한 이론이 필요합니까? 복잡하게 뭘 만들 필요가 있습니까? 복잡하게 하는 게 바로 정치입니다. 저기에 무슨 야당이 필요하고 여당이 필요했습니까? 세바만 내어주면 됩니다. 그런데요, 이렇게 단순하고 간결한 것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. 구원은요, 결코 복잡한 거 아닙니다. 매우 간단합니다. 무엇만 알게, 알면 되겠습니까? 바로 내 죄가 무엇인지만 알면 됩니다. 오늘날 교회에서 그것을 가르쳐 주어야 하는데 사람의 죄를 굉장하게 복잡하게 말하고 있습니다. 또 사람의 죄가 여러 수천, 수만 가지인 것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오늘날 교회가 가르쳐주는 방식대로 회개해서는요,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. 오늘 여인이, 이 성의 여인이 지혜로운 이유가 무엇입니까? 이 여인을 향해서 말씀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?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지혜로운 여인. 지혜가 뭡니까? 단지 똑똑한 겁니까? 단지 꾀가 많은 게 지혜입니까? 아닙니다. 참 지혜는 나를 살릴 수 있는 것이 참 지혜입니다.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것이 참 지혜입니다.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나를 하나님을 따를 수 있게 하는 것이 참 지혜입니다. 지금 여인이 머물고 있는 이 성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요, 복잡하지 않습니다. 여인이 요압의 손에서 이 성을 구하기 위해서 무슨 위원회를 만들었습니까? 무슨 법을 만들었습니까? 뭔 논리를 구상했습니까? 아니면 요압이 그것을 요구하기라도 했습니까? 자, 당신과 우리 각자 위원회를 구성해서 무슨 청문회를 하자. 그게 필요 있습니까? 오늘날 사람들은 얼마나 복잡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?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? 선과 악을 구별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로 내가 선하다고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로 상대방을 죄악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사람에게는요, 방법이 없습니다. 구원은요, 여기 여인이 이 성을 살리는 그 방법처럼 간단해야 합니다. 자, 이 성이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죽음의 위협을 지금 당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? 세바가 여기 숨어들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세바가 없었다면 이 성은요, 평안합니다. 우리의 삶에서 기쁨이 없고 갈등이 있고 평화롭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? 내 속에 무엇이 숨어들어 있어 그렇습니까? 죄가 숨어들어서 그렇습니다. 그 죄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마음입니다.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그렇습니다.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순간으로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. 내 속에 다윗왕을 무시하는 세바가 숨어들어 있습니다. 내 속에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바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. 이것 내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내어주는 방법이 무엇입니까? 마음 비우는 겁니까? 불교가 흔히 그렇게 말하죠. 마음을 비워라 그런 말하죠. 마음을 비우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. 이미 인생은요, 그 마음이 텅 비어 있습니다. 허무합니다. 너무나 텅 비어 있기 때문에 가난합니다. 그래서 인간은 욕심이 있는 겁니다. 무엇이든 가지려고 하는, 하나님을 그 마음에서 버린 트라우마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있습니다. 인생은요, 다 끔찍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결과가 지금 인생입니다. 그 결과 때문에 세상은 이렇게 어지럽고 혼돈하고 공허한 겁니다. 그 세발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. 지금 여인은 그 세발을 볼 줄 몰랐습니다. 누가 알려주었습니까? 요압이 알려주었습니다. 그 세발을 던져버려라. 그러면 우리는 떠나가겠다 이겁니다. 우리는 누구나 다 내 마음속에 세발을 품고 있습니다. 다윗을 무시한 세발. 우리는요, 하나님을 무시한 세발을 다 안고 있습니다. 그걸 죄라고 하지. 안 그런 것 같습니까? 나는 하나님 잘 믿는데요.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데요. 정말 그렇습니까? 물 위로 걸어가라 하면 걸어가겠습니까? 우리 그렇게 못하잖아요.
믿음이 있으면 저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지우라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? 할 수 없음에 우리는 이런저런 논리를 갖다 붙이지. 하나님이 쓸데없이 왜 그걸 하시겠느냐고. 그 말은 맞습니다. 하나님이 나를 물 위에 왜 걷게 하시겠습니까? 그럴 필요가 없는데. 그러나 우리가 어떤 믿음이라는 차원에서 내 자신을 바라볼 때에 과연 우리에게는 그렇게 단순한 믿음이 있느냐 말입니다. 아마 죽을 때까지 그 믿음 우리가 보이겠습니까? 순간순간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인정하지도 않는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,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. 세바를 쫓아내는 비결은 이 믿음밖에 뿐입니다. 내가 세바를 몰아냈다고, 내가 세바를 몰아낼 수 있다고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. 우리는 세바를 이길 수 없습니다. 다만 그러한 세바를 내가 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나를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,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기억하여야 합니다. 그러면 그 마음은 이미 세바를 이긴 마음입니다. 자, 이제 그 세바를 어떻게 합니까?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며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집니다. 자, 여기 또 무슨 말이 나옵니까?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지혜가 무엇이라고요? 단순한 꾀가 아닙니다. 지금 백척간두에 있는 이 성을 살릴 수 있는 그 요령이 지혜입니다. 그래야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지혜가 동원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성은요, 세바에게 사로잡혀 있습니다.
세바를 품고 있잖아요. 이 세바를 버려야 합니다. 그런데 버리기 쉽습니까? 세바가 대단한 사람입니다. 그의 몇 마디 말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따라버렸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세바를 따라서 지금 이 성으로 들어왔습니다. 세바가 거기에 멈추었겠습니까? 아마도 이 성을 완전히 선동하는 데 성공했을 겁니다. 나는 다윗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온갖 가문 이설과 또 말들을 동원해가지고 이 성 사람들을 완전히 장악했습니다. 이 성 사람들은 세바를 보호하고 있습니다. 세바를 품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하는 동안 이들은 요압에 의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 세바로 향하고 있는 이 성을 어떻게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? 그렇게 하려면 세바의 말보다 훨씬 지혜로워야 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세바의 논리를 따박따박 다 반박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세바의 논리를 반박하지 못하면 오히려 이 성은 세바를 향한 마음을 더 굳건히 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날 정치를 보십시오. 야당은 여당을, 여당은 야당을 어떤 논리로 따박따박 이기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때는 반격을 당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논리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국민들의 마음이 이리로 쏠렸다가 저리로 쏠렸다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세바를 능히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. 세바의 논리를 능히 반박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이 성이 삽니다. 그것을 누가 해냈습니까? 이 지혜로운 여인이 지혜를 가지고 이루어냈습니다. 우리가 구할 것은 바로 이 지혜입니다. 근데 이 지혜가 복잡합니까? 어렵습니까? 아닙니다. 이 지혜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. 그 구원을 정확하게 알자면은 우리는 율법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. 왜냐하면 구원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신 것이 바로 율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거기에 지키게 하신 모든 모양과 모습을 우리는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합니다.
그걸 법으로 봐버리면요, 율법은 우리에게 무익합니다. 오히려 짐이 될 뿐입니다. 여호와의 율법을, 율법을 즐거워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여인은 참으로 지혜로웠습니다. 세바의 모든 논리를요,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습니다. 또 여인이 이렇게 적극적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? 우리는 요압의 군대, 다윗의 군대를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절박하지요. 우리는 저들을 결코 이길 수 없다. 우리 이 성은 함락될 것이고 우리는 죽을 것이다. 이걸 분명히 알았습니다. 그랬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을 두고 우리는 가난한 마음, 애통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. 우리는요, 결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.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셨습니다. 자, 그래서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? 이제 그 백성들이 여인의 말을 듣고 세바를, 세바의 머리를 베어버렸습니다. 잘라버렸습니다. 그리고 그 머리통을 요압에게 던져버렸어요. 이게 구원입니다. 자, 세바가 얼마나 비참하게 죽었을 것인가 상상이 되십니까? 옛날에 그, 저, 그 아이에스에스인가 그 아주 과격 그 회교도들이 이제 그 뭐 아프가니스탄이나 뭐 이런 데를 휘젓고 다니면서 외국인들을 잡아가 참수하는 걸 한번 봤거든요. 그 영상이 잠깐 이렇게 돌다가 없어졌는데 참 끔찍하더라고요. 사람이 머리를 잡고 뒤에서 이 칼로 목을 베는데 아, 참 끔찍하더라고요. 세바가 그런 죽음을 당했습니다. 그리고 그 머리통은 성 밖으로 던져졌습니다. 세바가 죽음으로 이 성은 살아나게 됐습니다. 무엇과 같아 보입니까? 이 세바의 처참한 죽음, 이 세바의 비참한 죽음, 그 죽음을 누가 당하셨습니까? 그 수치를 누가 당하셨습니까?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세바가 죽음으로써 세바가 제거됨으로써 이 성은 살게 되었습니다. 누가 이 성, 이 성의 백성들을 대신하여 죽을 수 있습니까? 또 죽어야 할 자가 죽어야 합니다. 내 죄를 대신해서 누가 죽어야 합니까? 내 죄들 대신해서 죽어주신 분이 누구십니까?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은 그 누구도 아닙니다. 당신께서 친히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요구하셨습니다. 그를 내놓아라. 그러면 살리라. 이 세바의 처참한 죽음, 수치스러운 그 죽음, 그 죽음을 내가 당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이렇게 죽으셨다는 사실을 오늘 이 세바의 죽음을 통해서 내 구원이 이렇게 해서 이루어졌구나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금 되새김질하는, 그래서 이 구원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기억하는 아, 이 말씀으로 우리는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요압은 세바의 그 죽음을 보고서 그 성에서 돌아섰습니다. 이 성은 구원을 받게 되었지요. 우리의 구원은 이렇게 간단합니다. 복잡한 게 아닙니다. 그러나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런 수치를, 이런 험악한 꼴을 친히 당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우리가 오늘 이 사무엘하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, 그 구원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린 양을 잡아 예배드리는 그 율법의 그 지킴이 오늘도 우리 속에서 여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.